안녕하세요 여러분, 포포비입니다. 잘 찍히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맨날 전면 카메라로 찍다가 이제는 한번 후면으로 찍어보고 싶었어요. 어, 오늘은 저의 사 주차예요. 사 주차. 오, 한 달이네. 네, 한 달 차가 되었고요. 어, 지금 학교를 가고 있습니다. 보통은 제가 학교를 어, 일찍 가요. 수업이 열두 시 반에 있어도. 그런데 오늘은 그냥 집에서 공부를 좀 하고 늦게 갑니다. 근데 그랬더니 약간 뭐랄까, 이게 또 매번 하던 패턴이 아니니까 약간 아, 뭔가 잘못하고 있나? 뭔가 빠뜨린 것 같고 뭔가 기분이 그래요. 뭔가 내가 잘못 뭔가 수업이 시작했을 것만 같은 느낌? 뭐 그래도 사람이 살면서 이런 날도 한 번쯤은 있어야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왜냐면 어떻게 맨날 부지런하게 살아요. 어쨌든 그렇고 어, 이번 한 주도 똑같이 수업 듣고 clinical 갔다가 그렇게 반복될 것 같은데 이제 다음 주 월요일 날 진짜 큰 시험이 있어요. 저희가 이번 학기 med surg는 시험이 두 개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이 두 번 중에 한 번이라도 잘못했다가는 바이바이인 거죠. 그러니까 그걸 잘해야 돼서 예, 그거 말고는 딱히 뭐 특별한 건 없을 것 같아요. 오늘 하루도 화이팅! 안녕하세요 여러분, 포포비입니다. 오늘은 저의 넷째 주 clinical이 다 끝나는 수요일이고요. 아, <clears throat> 역시 학기가 계속 지나가니까 뭔가 내가 알아야 될 것도 너무 많고 부담감이 되게 많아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저희 이 병원을 담당하는 우리 instruc, instructor 교수님 말고도 또 도와주시는 다른 이제 약간 보조 instructor 선생님이 있는데 그분이 진짜 되게 까다로워요. 그래서 진짜 뭐랄까 진짜 작은 포인트까지 잡아서 뭐 혼을 내끼는 건 아니지만 이거 알아야 된다. 안 그러면은 우리 그 우리 nursing에 계시는 우리 학과 막 학과장님한테 뭐 갈 거라 이런 약간 약간 그런 약간 겁 아닌 겁을 주면서 되게 학생들을 좀 진짜 완전 이렇게 그런 거죠. 약간 짜가지고 완전 improve 시키는 거야. 약간 그냥 이렇게 오냐오냐 키우는 게 아니라 완전 그냥 그냥 쥐어 뭘 짜는 거 짜듯이 약간 되게 막 뭐 기분 나쁘게도 하고 뭐 기분 나쁜 건 뭐 내가 몰랐으니까 그렇다 치고 어쨌든 되게 스파르타식으로 애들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뿐만 아니라 온갖 친구들이 다 그 선생님한테 약간 뭐 혼난 것 같기도 하고 근데 한편으로 생각해보면은 그렇게 혼났을 때 더 기억을 다, 더 잘하게 되는 것 같아요. 안 그랬으면은 <clears throat> 사실 제가 기초적인 건데 되게 까먹었을 것도 많을 거라 생각하거든요. 아, 확실히 제가 이제 concept of the day라고 그냥 컨셉만 공부하는 그런 날보다는 이게 patient care를 하는 날은 힘들어요. 뭔가 아, 너무 힘들어요. 시간이 너무 안 가고 아, 그냥 오늘도 참 여러 가지 경험을 했어요. 그냥 제가 보는 환자뿐만 아니라 이렇게 병원에 있으면은 되게 많은 걸 볼 수 있거든요. 이렇게 진짜 그 환자 그 병, 그 병상에서 이루어지는 <clears throat> 뭐 이렇게 예를 들어서 뭐 치료라든지 그런 걸 되게 많이 보는데 재밌어요. 뭔가 보고 있으면은 와, 어떻게 저렇게 할까 이런 거 막 느껴지기도 하고, 동시에 또 거기에 계신 nurse들이 얼마나 진짜 많은 일들을 하는지도 알게 되고, 아, 모르겠어요. 얼마나 더 깨져야 내가 좀 단단해질지, 얼마나 깨져야 내가 그 지금 하는 실수들을 안 할지, 네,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집에 가서 밥이나 먹고 시험 공부나 해야겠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포포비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어, 중간고사를 치는 날이라서 중간고사를 치고 왔고요. 어, 총 육십오 문제가 있었는데 어, <laughs> 좀 많이 틀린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laughs> 느낌이 아니고 이제 시험 치고 나면 친구들이랑 얘기하는데 예, 많이 틀렸더라고요. 근데 모르겠어요. 우선 확실한 것만 한 대여섯 개 되는 것 같고, 또 뭐 제가 뭐 맞춘 것도 있을 거고 안 맞춘 것도 있을 거니까. 근데 내가 오늘 어떤 기분이 들었냐면 시험을 치는데 아, 초반에 너무 잘 풀리는 거예요. 그래서 아, 뭔가 아, 이 시험은 되겠구나 했는데 이제 거의 끝에 가니까 또 모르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되게 막 어떤 것들은 두 개 중에서 헷갈리고 뭐 어떤 것들은 그냥 몰라서. 근데 약간 어떤 감정이 있었냐면, 근데 약간 이제 모르니까 뭐랄까 답을 선택하는데 고민이 된다기보다는 약간 뭐랄까 이래, 이래도 틀리고 저래도 틀리니까. 근데 뭔가 그래서 확실히 시간을 조금 단축할 수 있었다고 해야 되나? 약간 이게 맞을 것 같다? 이런 약간, 약간 느낌으로 때리는 거 있죠. 물론 거기서 되게 많이 틀렸긴 했어요. 확실히 모르는 거는 틀리는 것 같긴 한데 어쨌든 덕분에 시간은 막 그렇게 많이 안 걸렸으나 아, 지금 이제 결과를 기다리고 있는데 제발 부탁인데 다 필요 없고 그냥 팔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안에만 받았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어쨌든 B거든요. 하, 그냥 칠십구 이런 숫자만 안, 바, 안 받으면 돼요. 정말 그러면 thank you고요. 아, 뭔가 좀 방법, 공부 방법을 조금 더 바꿔야 되나? 약간, 아, 다른 노트를 좀 더 봐야 되나? 약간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어쨌든 한번 결과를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여러분, 포포비입니다. 어, 제가 어젯밤에 되게 안 좋은 일이 너무 많이 터져가지고 되게 오늘 아침에 clinical 가서도 얼굴을 못 펴고 되게 근심이 많았는데 정말 다행히도 제가 잘못한 건 아니었어요. 이게 시험지가 마지막 페이지가 없었다고 하네요. 저 것만, 제 것만. 그래서, 어, 제가 다시 제 시험, 제 시험을 칠지 아니면은 제가 그냥 받은 포인트만 이렇게 받아서 그냥 점수를 그냥 끝내버릴지, 그거는 이제 교수님이 결정할 거라서 이제 시험을 낸 교수님이 이제 담당 이제 저희 nursing 관리하는, 어, 교수님이랑 얘기를 해본다고 하는데, 어, 문제가 뭐냐면은 제가 지금 그냥, 어, 맞은 것만 퍼센티지로 계산하면은 육, 어, 칠십삼 퍼센트예요. 근데 그것도 passing grade가 아니거든요. 그리고 만약에 시험을 여섯 문제를 더 쳤는데 거기서 또 다 못 맞춰버리면 칠십삼 퍼센트보다 더 떨어질 수 있는 그런 가능성도 있고요. 그래서 지금 아직 결정이 내려지기를 기다리고 있는데, 어, 그냥 되게 힘드네요. 뭔가 생각을 어떻게 해야 될까? 차라리 그냥 그 칠십삼 퍼센트라도 유지를 할까? 아니면은 한번 시험을 쳐서 더 올려볼까? 이런 생각도 들고, 아, 그냥 마음이 너무 괴롭고, 막 주변에서 친구들은 어, 나는 뭐 B 받았다, A 받았다 하는데 대체 A는 어떻게 받는 거며, 내가 공부, 나도 열심히 한다고 했는데 내가 공부한 건 대체 뭐며, 그냥 회의감이 들어요. 회의감이. 처음으로 이렇게 위기를 느껴보는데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포포비입니다. 오늘은 어, 오 주차의 금요일이고요. 제가 학교는 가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저희 학교가 다음 주 월요일이 노는 날이라서 어, 문을 안 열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하루 종일 과제하고 뭐 공부하고 있었어요. 어, 전 영상에서 보셨던 것처럼 제가 중간고사 관련된 이슈가 있었고 결론적으로 그걸 다 끝냈을 때 평점이 칠십육 퍼센트가 나왔어요. 정말 말도 안 되는 점수죠. 근데 제가 그걸 받았고 제 자칫 잘못하면 fail을 할 수 있는 거죠. 칠십오 퍼센트 이하면 fail이니까. 근데 남은 시험이 진짜 한 번밖에 없어가지고 큰 시험이요. 그래서 그거를 진짜 망쳐버리면 진짜 아, 나는 fail이구나. 네, 그런 상황이 놓여 있어요. 어, 자신이 없어요. 그, 거기서 좋은 점수를 받아야 되니까. 근데 이제 제가 아, 내가 왜 이런 점수를 받았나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제가 양적으로는 진짜 공부를 많이 했어도 질적인 공부는 아니었다. 그러니까 나한테 이거 아니 물어봤을 때 어, 모를 것 같은데 약간 그냥 오십 퍼센트만 공부한 거 있죠. 그러니까 공부를 제대로 안 한 거죠. 그래서 약간 진짜 현타가 와가지고 아, 진짜 이러다가 진짜 C가 문제가 아니라 fail을 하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공부 잘하는 친구들한테 어떻게 공부했는지 다 물어보고 다시 이제 기초로 돌아가서 책 읽고 노트 만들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기말은 어쨌든 통과를 해야 되니까요. 그리고 삼십 일밖에 안 남았어요, 기말고사가. 근데 그 사이에 또 다른 과목의 시험도 있고 뭐 과제, 팀 과제도 있고 그 사이에 스킬 테스트도 있고 뭐가 많기 때문에 진짜 한 달을 알차게 제가 살지 않으면 진짜 큰일 나요. 진짜 큰일이 날 그런 상황이라 가지고. 그래서 진짜 알차게 한번 살아보고 진짜 열심히 공부를 하면 기말에 기적이 오지 않을까 그런 예, 마음을 가지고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정말 답답하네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포포비입니다. 제가 한동안 영상을 많이 안 찍어가지고 오늘은 clinical 가는 아침인데 영상을 네, 찍고 있어요. 어, 한동안 계속 그냥 공부만 했어요. 그 이제 성적이 안 좋으니까 남은 마지막 하나의 시험을 잘 치기 위해서 어, 공부하고 있고, 또 동시에 과제가 너무 많아가지고 특히나 clinical에서 제가 끝내야 하는 과제가 막 paper가 막 스물 몇 장씩 되니까 네, 그거 한다고 좀 바빴고요. 그리고 그 사이에 이제 이사도 준비하고 있어서 그것도 참 바쁘고, 아, 이번 주 월요일이 holiday였는데 뭐 휴가인지도 모르겠고 그냥 계속 과제한다고 바빴는데 그래도 하루 종일 그냥 이게 시간이 있어서 그건 좋더라고요. 네. 요즘 저한테 제일 필요한 게 시간이라 가지고 네, 그렇습니다. 어, clinical은요, 어, 다행히 잘 돌아가는 것 같아요. 오늘은 이제 약을 주는 날이고요. 이제, 어, 약도 계속 주다 보니까 또 그 제가 말했던 보고하는 것도 에스바 그것도 계속 하다 보니까 뭐 조금씩 느는 것 같기도 하고, 하지만 아직 만족할 수준은 아니에요. 네. 만족은 언제쯤 하게 될지 모르겠네요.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포포비입니다. <laughs> 오늘은 목요일이고요. 어, 육 주차의 목요일 아침에는 어, 그 pharmacology 수업을, 아, 수업이란다. 시험을 쳤고요. 그리고 결과는 구십 퍼센트가 넘었습니다. <laughs> 네, 되게 기분이 좋네요. 오랜만에 받아보는 구십 퍼센트가 넘는 거라 가지고, 예, 잘 쳤어요. 기분 너무 좋고. 그리고 또 기분 좋은 소식은 제가 이제 referral 많이 받은 거를 그게 매주 가야 된다고 했잖아요. 근데 어, 그게 초반 한 삼 주까지는 별로 뭔가 발전도 없고 정말 이래저래 커, 커멘트를 많이 받았었는데 사 주차부터는 이제 뭔가 좀 이제 분위기가 뭔가, 아, 약간 좀 잘 되는 분위기 있죠. 뭔가, 아, 이제 내가 감을 잡았다고 해야 되나? 약간, 예, 그런 느낌이라 가지고 오늘도 그 이제 referral 받은 거 보고 하는 거를 했었는데 또 칭찬도 받고. 근데 오늘은 여러모로 되게 걱정도 많이 하고 했었는데 되게 기분이 좋네요. 예, 뭔가 잘 풀리니까. 오랜만에 제가 기분이 좋습니다. <laughs> 최근에 시험도 망치고 이것저것 뭔가 사건이 많았는데. 그리고 제가 그 약간 말아먹은 그 med surg 그 과목도 이제 extra point를 좀 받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남은 시험을 어떻게 진짜 잘 쳐보면은 팔십 퍼센트 꼭 다리, 밑다리를, <laughs> 밑다리라고 해야 되나? 네, 밑다리라도 받아가지고 팔십 퍼센트로 B를 받을 수 있을 거라는 희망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없는 것보다 낫죠? 그리고 생각하는 게 다음에는 진짜 정신 차리고 제대로 공부해서 이렇게 뭐랄까 점수 복구하는데 이렇게 진짜 맘 쓰고 고생하지 말아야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오늘은 금요일이고요. 다음 주에 커다란 skill test가 있어서 학교에 갑니다. 예, 제 장비예요. 이렇게 일 년을 더 해야 되다니. 안녕하세요 여러분, 포포입니다. <laughs> 오늘은 어, 저의 씨피이 테스트가 있는 날입니다. 어, 씨피이가 그냥 뭐냐면요, 여러 가지 스킬들이 있는데 이제 스킬을 테스트하는 날이에요. 근데 어, 제가 일 학기 때 했던 테스트랑 다른 점은 일 학기 때는 그냥 뭐 하세요, 뭐 하세요, 뭐 하세요 약간 이런 느낌이었다면 이번에는 이제 이제 시나리오가 있으니까 내가 이제 이 환자에 대해서 이제 assessment도 하고 뭐 교수님한테 뭐 이런저런 저의 지식적인 것도 얘기를 해야 되고, 그러니까 스킬적인 면보다는 이제 이 학생이 환자를 잘 볼 수 있나 없나 약간 어, 그런 거를 보는 어, 날이에요. 뭔가 예전만큼 열심히 준비한 것 같지 않은 느낌이긴 한데 한번 이제 가서 보자고요. 어떻게 될지.
아, 정말 일이 안 되려니까 뭐가 많이 안 되네요. 하, 오늘 제가 가장 첫 번째로 씨피가 불렸거든요. 근데 기분 좋게 그냥 바로 fail을 맞아버렸네요. 제 친한 친구들은 전부 다 패스를 했는데 말이죠. 신나게 말아먹고 또 referral을 받아가지고, 네, 그렇습니다. 아, 처음에는 되게 짜증이 났었는데 차라리 지금 실수하는 게 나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또 들어요. 아, 모르겠어요. 뭔가 이번 학기는 사건이 터지고 마무리하다가 사건이 또 터지고 마무리하다가 약간 이렇게 넘어갈 것 같은데 하, 제가 언제부터 referral 괜찮다고 마음이 바뀌었는지 모르겠어요. 참나. 아, 어쨌든 음, 잘 마무리를 해봅시다. 네, 제가 저질러 놓은 이것들을 잘 마무리해야겠죠? <laughs>